항복해라, 이 벌레들!
꿈도 꾸지 마!
저들을 처치해라.
어서 떠나야 해요.
한 놈도 놓치지 마라!
아, 신밧드 배가 가라앉으려고 해요. 어서요.
우리에겐 선장이 필요해요.
얘야, 네가 진정한 선장이 되면 나침반이 너를 어디든 데려다 줄 테다.
우리를 집으로 데려가줘!
성공이야, 성공! 무사히 러스트항으로 돌아왔어!
<laughs> 신밧드 선장 만세! 신밧드가 제때 배를 몬 덕이에요.
이건 다 나침반 덕분이야. 나도 모르겠어. 그 순간 왠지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은 것만 같았어.
당신은 이미 진정한 선장이에요. 오늘부터 당신이 어딜 가든 나침반이 길을 안내해 줄 거라고요.
<laughs> 아, 한 가지 안타까운 건 호드킨이 나라를 데려갔다는 거야.
나라는 반드시 데려올 거야.
아, 우선 진정해. 네 기분은 이해하지만 호드킨의 그 보물을 너도 봤잖아. 나라가 그 물건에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아. 대책을 세우는 게 좋겠어.
그 물건은 대체 뭐지?
물귀신파의 형제들이여, 공을 세워 속죄할 때가 왔다. 호드킨이 너희를 어떻게 대했는지 잘 알고 있겠지? 지금이 복수할 아주 좋은 기회야.
저, 저건... 죽음의 함대는 그 물건을 성물이라고 부릅니다. 그건 호드킨의 보물인데 산 사람을 그레이브 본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죠.
그렇게 대단한 물건을 호드킨이 어디서 가지고 온 거지?
모르겠습니다. 나라 누님도 가져다가 놀아보려 했지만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 같았어요. 호드킨의 심복인 비페리안 같은 사람만이 성물에 접할 수 있었죠.
그렇다면 정면으로 공격하는 건 현명하지 못한 방법이야. 머리를 좀 써야 할 것 같군.
성물을 훔칠 생각은 마십시오. 그 물건은 주인을 알아보거든요. 한 번은 누가 훔쳐가려다가 비참한 말로를 맞이했어요.
그래, 알겠어. 정보 공유 고마워. 지금이 과거의 실수를 만회할 기회라고 생각하게.
소니아, 이제 어떡하지?
죽음의 함대가 언제든 공격을 해올 수 있어. 우선 후긴을 찾아가자. 제인호에도 대포를 싣도록 해.
뭐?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루카가 사람을 데리고 물귀신 본거지로 갔는데 물귀신은 초토화되고 너희는 코빼기도 안 보였다고 하던데. 여기서 더 늦었으면 내가 루카랑 사람을 데리고 죽음의 함대를 포격하려고 했다고.
돌아오는 길에 호드킨을 만나서 시간이 좀 걸렸어.
호드킨 그 영감탱이 내 보물을 훔치고 너희까지 공격하다니. 지금 바로 우리 배에 슈퍼골든 에로우를 실을게. 다음번에 또 만나면 머리를 박살내주겠어. 그래도 전화위복은 한 셈이군. 죽음의 함대를 만났는데도 무사히 돌아온 데다 드림 아일랜드까지 가서 금은보화를 한가득 가져왔을 거잖아.
그렇지도 않아. 난 그냥 나침반 하나를 주었을 뿐이거든.
와, 넌 신밧드? 아, 내가 잘못 봤나 했네. 너 지금 계속 말 없었으면 무슨 위대한 선장인 줄 알았을 거야.
<laughs> 칭찬 고마워. 이번에야말로 이해했... 아, 아, 이봐, 이봐. 그렇게 가까이 오지 말라고.
네 손에 든 보물 좀 보여줘. 이 제조 공정 눈금 한마디로 끝내주는데.
아, 그래. 보고 싶으면 봐. 대신 가져가면 안 돼.
바로 이 보물이 너희를 죽음의 함대에게서 벗어나게 도와줬다는 거지? 제대로 연구 좀 해봐야겠는데.
후긴, 전에 부탁했던 통신기는 어떻게 됐어?
헤헤헤, 진작에 준비해 두었지. 자자자, 신밧드 하나, 멀린 하나, 소니아 하나, 나 하나. 장거리 통화가 가능한 통신기야. 멀린 다베스트라고 하지. 자, 내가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 이봐 친구들, 내가 보여?
와, 신기해요. 호긴이 저 멀리 갔는데도 우리 눈앞에 있는 것만 같아요.
멀린 다베스트만 있으면 따로 행동한다고 해도 이걸로 계속 연락할 수 있어.
멀린 다베스트? 마스터가 마법을 걸어줘서인가요?
당연하지. 멀린이 없었다면 멀린 다베스트는 설계도에만 존재했을 테니까. 멀린 다베스트, 아이언 헤드, 파이어월, 로우 그라운드, 샤프 휘슬, 그리고 골든 에로우는 멀린의 은혜를 영원히 잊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 좀 나누고 있어. 난 로젤이랑 친분 좀 쌓고 올 테니까. 준비되면 내가 대포를 배에 실어둘게. 또 봐, 친구들.
로젤? 설마 내 나침반에 이름을 지어준 거야? 저 녀석은 정말... <laughs> 됐어. 루카가 왔으니 뭐 발견한 건 없는지 물어보자.
너희 쪽 상황은 어때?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 예상하셨던 대로 겁없는 녀석들이 알짱거리다 대포에 맞아 석탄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기슭에 있는 죽음의 함대 기지는 찾았어?
물귀신을 잡아다가 신문에 보니 애쉬 베이에서 남쪽 섬으로 더 들어가면 본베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바로 그곳에 있다고 합니다.
믿을 만한 정보야?
그 물귀신은 중요 인물이 아니라서 저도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애쉬베이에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은 있어요. 인적이 드물어서 몸을 숨기기 좋으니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호드킨은? 그는 기지에 있을까? 아니면 불사호에 있을까?
정확한 정보는 없습니다.
두목! 어떤 물귀신파 한 명이 호드킨과 관련된 밀고를 하겠다고 합니다. 데리고 왔는데 만나보시겠습니까?
데려와.
채! 정보를 말해라. 호드킨의 정보를 가져왔으니 친절하게 좀 대하라고 형씨. 아르 혼자만 공을 세우게 할 수는 없지. 그럼 내가 어떻게 감히 너희를 속이겠어? 호드킨을 치려는 거 맞지? 그는 본베이에 없어. 평소엔 불사호에 숨어있지. 본베이에 가려면 보니와 비페리안을 만날 수밖에 없어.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야. 다른 건 말할 수도 없고 믿을지 말지는 너희에게 달렸어. 데려가.
네, 부두목.
저 물귀신의 말이 믿을만 하다고 생각해?
그래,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전술이 있어야 해.
그럼 두 가지 상황에 맞게 준비해서 양쪽으로 갈라지자. 동쪽을 치는 척하고 서쪽을 치는 거야. 우선 한 팀을 바다로 보내 불사호를 찾는 미끼 역할을 해서 호드킨의 주요 화력을 유인하는 거야. 또 다른 팀은 애쉬베이에서 본베이로 가 죽음의 함대의 기슭에 거점을 소탕한 뒤 불사호 뒤로 돌아가서 불사호 앞쪽의 인원과 호드킨을 협공하는 거지.
음, 좋은 생각이야. 내가 미끼가 될게.
루카에게 가라고 할 생각이었어. 넌 블러디 로즈의 사람이 아니니 목숨으로 모험할 필요는 없으니까.
뭐, 난 러스트항 사람이 아닌가? 러스트항이 어려움에 처했는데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게다가 너희는 아마 당분간 나보다 더 나은 선장을 찾기 어려울 거야. 내겐 나침반이 있으니 나침반이 날 호드킨에게 데려다 줄 거라고.
그건 그래. 좋아, 신바트 선장, 네게 맡길게.
신밧드가 이끄는 체인호가 앞쪽에서 화력을 유인하고 루카가 러스트항을 지킬 테니 상황에 따라 지원하도록. 나와 멀린은 애쉬베이로 가서 봄베이로 잠입해 보니와 비페리안을 처치한 다음 불사호로가 신밧드와 서로 안팎으로 호응할 예정이다. 이게 바로 우리의 전투 계획이다. 다들 이해했나? 좋아. 호드킨은 물귀신파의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되었고 우리에겐 대마법사 멀린과 신밧드의 도움이 있으니 지금은 그를 섬멸할 좋은 기회다. 러스트항의 바람의 벽 앞에서 모두 살아서 돌아올 것을 맹세한다.
걱정 마. 무슨 일이 있어도 나침반이 우릴 집으로 데려오도록 할 테니까.
그럼 출발하자. 러스트항의 영웅들이여!
이 마을은 기습당한 것 같네. 문을 봐. 누군가 밖에서 억지로 부수고 들어갔어. 대부분이 다 이런 상황이야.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설마 마을 주민 모두 물귀신파 혹은 죽음의 함대에게 잡혀간 건가요?
하지만 마을 사람을 왜 잡아가는 거죠? 그들은 지칠 줄 모르는 그레이브본이잖아요.
노동력과 땔감은 영원히 부족한 법이지. 우리도 물귀신파의 바다 전가를 흑석 동굴로 보내 노역을 시킬 거야. 죽음의 함대는 오랫동안 러스트항을 공격하지 못했어. 그러니 사람을 잡아다 보충하거나 단순히 분풀이를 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지.
하지만 여긴 마을이잖아요. 이렇게나 많은 민가와 사람들을...
우리 형제들도 적지 않을 거야. 만약 시신이 바다에서 해안가로 보내져서 편안히 잠들 땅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운이 좋다고 할 수 있지. 바다 밑과 물고기 뱃속에 묻힌 사람도 부지기수니까. 죽음의 함대가 한 짓이라면 불가능해. 각자 나누어서 조사하도록 하자. 시간을 낭비하고 싶진 않지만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정확히 알아야 죽음의 함대의 행동과 그들의 전투력을 가늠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내 목표는 호드킨의 심장을 찌르고 그의 영혼을 갈기갈기 찢는 거야. 그의 심장이 무슨 색인지 다들 지켜보라고.
저도 이곳의 비극을 그냥 두고 보고 싶지는 않아요. 만약 생존자가 있다면, 아니, 찾아낸 유품이라도 거둘 수 있다면 희생된 망자의 영혼이라도 위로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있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감사해요, 마스터님. 그럼 우리 마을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해요.
너흰 여기에 있어.
소니아, 왜 그래요?
마을의 우물 혹시 살펴봤어? 우물 안에서 소리가 나. 물소리는 아니고. 그 소리가 뭔지 모르겠어. 울음소리일 수도 웃음소리일 수도 있어.
부, 분명 그건 바람이 스치는 소리일 거예요. 이미 이 마을을 반바퀴나 돌았는데 사람이라곤 보지 못했잖아요.
만약 저게 마른 우물이라면? 러스트 항의 하수도는 쓰레기 같은 것들을 숨기는 장소야. 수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숨기곤 하지. 만약 여기도 마찬가지라면.
그럼 우물 아래로 내려가 봐요. 정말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이것 봐라. 실험품이 제 발로 걸어 들어왔네.
죽음의 함대?
저자들이 어떻게 우물 아래에 있는 거죠? 여긴 마을 주민이 대피한 곳 아닌가요?
집중해. 한눈 팔지 마.
자, 신선한 재료들아. 수석연구원이 우리의 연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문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 걸 보니 여긴 마을 주민의 피난처가 아니라 죽음의 함대 구역 같아.
하지만 여긴 그린브룩 마을 바로 아래잖아요. 마을 주민을 어떻게 한 거죠?
이렇게 은밀한 곳을 고른 걸 보니 이곳엔 분명 죽음의 함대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 거야. 좋아, 아주 좋아. 드디어 그들의 거점을 찾았어. 따라와, 낱낱이 파헤쳐보자고.
어, 이건 천 조각? 옷에서 뜯긴 조각 같은데요?
이건 낚시용 오버롤이야. 어민이 바다에 나갈 때 이런 옷을 입곤 하지.
어민이요? 하지만 이 천조각은 진흙이랑 뼈대 사이에 있었는걸요. 설마, 설마 마을에서 사라진 사람들이 모두 이곳에...
목표를 정했어. 죽음의 함대만 섬멸하면 다시는 이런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을 거야. 가자. 앞에 또 누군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마치 무덤처럼 고요해.
안녕하세요. 저기요, 내 말 들려요?
안 돼! 이성을 잃은 것 같아! 엄마, 어디 계세요?
저기요, 실례지만 여긴...
아이, 치피, 그만 물어봐. 이건 영혼이야. 아이의 영혼. 이미 목숨을 잃은 아이야.
여, 영혼이라니.
아이의 영혼이 왜 여기에 있는 거지? 죽음의 함대는 대체 여기서 무슨 짓을 한 거야?
엄마, 엄마예요? 엄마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너의 엄마는 여기 안 계셔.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숨바꼭질. 맞아, 숨바꼭질. 아무 소리도 내지 않으면 나쁜 사람들이 날 발견하지 못할 거야. 꼭 와야 해. 와서 날 찾아줘.
어라, 저 앞쪽으로 날아갔어요.
따라가 보자. 이건 분명 그냥 숨바꼭질이 아닐 거야.
여, 여긴 뭐 하는 곳이죠?
썩고 발효된 듯한 냄새. 메스꺼운 냄새가 나.
책상, 기구, 배양도구. 라이세움에서 비슷한 곳을 본 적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여긴 연구실이에요.
밖을 떠도는 영혼, 그리고 좀비가 배회하고 있어. 사방을 샅샅이 뒤져보자. 여기서 분명 무슨 정보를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이곳은... 그리고 이 종이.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는 거야? 설마 죽음의 함대의 계획인가? 아, 단어가 너무 어려워.
기록을 보니 이곳의 연구원이 어떤 생물의 영혼을 분리해서 다른 육체에 결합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죽음의 함대는 아주 많은 실험을 했지만 대부분 실패하고 진전이 있었던 실험은 극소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실험 재료가 필요한 상태예요.
실험 재료가 뭐였는데? 마을에서 사라진 그 사람들이야? 블러디 로즈의 희생과 함께 여기까지 왔어. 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망할 그레이브본 놈들. 또 한 번 그 입에서 영생이란 소리가 나오면 썩어 빠진 유고를 영원히 바다 밑 암초에 묻어버리겠어.
나 여기 있어. 나 잘 숨었지. 그렇지? 집에 가고 싶어. 집으로 가자.
배를 타고 파도를 헤치며 저 먼 곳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우와, 사라져버렸어요.
앞쪽에 배가 있어. 아주 보잘것없는 도크야. 이제 편히 쉬도록 해. 고마웠어.
밖으로 나왔어요. 여긴 어디죠?
바닷바람이 동쪽에서 불어오는 걸 보니 여긴 죽음의 함대 연구실의 비밀 출구야. 그럼 여긴 애쉬 베이의 끝이라는 얘기지. 죽음의 함대의 본거지가 바로 앞쪽에 있어. 출발하자. 신밧드가 배를 몰고 놈들의 주의를 끄는 동안 우린 뒤쪽에서 공격하자고.